25년 2월에 문이 닫히고 있습니다. 두 달 동안 잘들 사셨나요? 저는 두 달의 인생이 그리 좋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렇다고 예상마번이 나쁜 것은 아니었는데 베팅을 하면서 조합을 제대로 못한 것이 아쉽습니다. 여러분은 어떠셨어요? 대가리 들어오고 나서 아 저거 봤는데 하는 시간은 안 되셨길 바랍니다. 정말 그럴 때가 있잖아요. 처음부터 노리고 마장에 갔는데 옆에서 들리는 소리, 그 말은 때려 죽어도 안 들어와. 그 말은 소스가 왔는데 이번 판엔 안 온단다. 그런 말 듣고 나면 마음이 그런가? 하고 지웠는데 들어오면 환장하는 그런 마음. 그런 것 당하지 않으시려면 그냥 미리 표를 구입하세요. 표를 구입하면 다시 바꿔주도 않은 게 후회가 되든 안 되든 사놓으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여러분이 승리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마번 올려드립니다. 4등차 수혈과 5등차 수혈 그리고 옆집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. 경마의 해법은 없습니다. 똥말이란 개념을 버리세요. 주행에서 빠른 말이 올 수도 있지만 기대에 못 미치는 말도 많고 연승가도를 달리던 말도 부담 중량 1kg와 경주거리 100m 늘어나서 못 오는 말이 허다합니다. 2, 3초대의 늦고 빠름이 경주하는 말들에겐 해당이 안 됩니다. 마방의 의지만 있다면 무슨 수를 쓰든 그 말은 갑니다. 마방의 승률 무시 마시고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. 예상 영상은 4경주만 올려드리지만 더 많은 경주를 함께 하시려면 단톡방으로 오셔서 함께 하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